여인의 유혹을 뿌리친 스님. 옛날 어느 산속 깊은 암자에 억수 같은 비가 내리치고 있었다. 이토록 깊은 밤, 홀로 암자를 지키며 수행을 하고 있는 스님은 잠시 무슨 생각에 빠져 있었는지 수행을 잠시 멈추었다.
이 폭풍우 속에 여자가 찾아올 리가 없지.
거센 비바람 속에서 얼핏 여자의 음성을 들었던 원효 스님은 자신의 공부를 탓하며 다시 마음을 굳게 다졌다.
아직도 여인에 대한 동경이 나를 유혹하는구나. 이루기 전에는 결코 자리를 뜨지 않으리라.
자세를 고쳐 점차 선정에 든 원효 스님은 휘몰아치는 바람과 거센 빗소리를 분명히 듣는가 하면 자신의 존재마저 아득함을 느꼈다.
마음, 마음은 무엇일까?
원효 스님은 둘이 아닌 분명한 본래 모습을 찾기 위해 무서운 내면의 갈등에 휘말리고 있었다. 그때였다. 바지직하고 등잔불이 기름을 튕기며 탔다. 순간 원효 스님은 눈을 번쩍 떴다. 비바람이 토굴 안으로 왈칵 밀려들었다. 밀려오는 폭풍우 소리에 섞여 여자의 음성이 들렸다. 스님은 잠시 귀를 기울이더니 갑자기 벌떡 일어났다. 여인은 황급하게 문을 두드리며 스님을 계속 불렀다. 스님은 혹시 잘못 들은 게 아닌가 싶어 문을 활짝 열어보았다. 세찬 비바람이 방 안으로 밀려들면서 방 안의 등잔불이 꺼져버렸다.
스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어두운 밤에 찾아와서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비를 맞고 서 있는 여인을 보고도 스님은 선뜻 들어오란 말이 나오질 않았다.
스님, 하룻밤만 지내고 가게 해주세요. 집에 가는 길에 길을 잃고 헤매는 중이었습니다.
여인의 간곡한 애원에 스님은 문 한쪽으로 비켜섰다. 여인이 토막으로 들어섰다.
스님, 불 좀 켜주세요. 너무 캄캄합니다.
스님은 묵묵히 화롯불을 찾아 등잔에 불을 옮겼다. 방안이 밝아지자 비에 젖은 여인의 육체가 눈에 들어왔다. 와들와들 떨고 있는 여인의 모습은 너무나 아름다웠다.
스님, 추워서 견딜 수가 없네요. 제 몸 좀 비벼주시면 안 될까요?
여인의 아름다움에 잠시 취해 있던 스님은 퍼뜩 정신을 차렸다. 공연히 들여놨나 싶어 후회했다. 부들부들 떨고 있는 여인을 안 보려고 스님은 눈을 감고 말았다. 하지만 비에 젖어 속살이 들여다 보이는 여인의 모습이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이었다.
모든 것은 마음에 따라 일어나는 것. 내 마음에 색심이 없다면 이 여인이 목석과 다를 바 있으랴.
스님은 부지중에 중얼거렸다. 그리고는 여인을 안아 침상에 눕히고는 온몸을 주물러 녹여주기 시작했다. 풍만한 여체를 대하자 스님은 묘한 느낌이 일기 시작했다. 스님은 순간 여인을 침상에서 밀어냈다.
나의 오랜 수도를 하룻밤 사이에 허물 수야 없지.
이미 해골물을 달게 마시고 일체 유심조의 도리를 깨달은 스님은 다시 마음 정리를 시작했다.
해골은 물그릇으로 알았을 때는 그 물이 맛있더니 해골을 해골로 볼 때는 그 물이 더럽고 구역질이 나지 않았던가. 일체 만물이 마음에서 비롯된다 하였으니 내 어찌 더 이상 속으랴.
이 여인을 목석으로 볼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여인으로 보면서도 마음속에 색심이 잃지 않으면 자신의 공부는 온전하다고 생각했다. 스님은 다시 여인에게 다가갔다. 그리고는 여인의 몸을 비비면서 염불을 하였다. 여인의 풍만한 육체는 여인의 육체가 아니라 한 생명일 뿐이었다. 스님은 여인의 혈맥을 찾아 한 생명에게 힘을 부어주고 있었다. 남을 돕는 것은 기쁜 일. 더욱이 남과 나를 가리지 않고 자비로서 도울 때 그것은 이미 남을 돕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이 되는 것이다. 도움을 주는 자와 받는 자의 구별이 없을 때 사람은 경건해진다. 여인과 자기의 분별을 떠나 한 생명을 위해 움직이는 원효 스님은 마치 자기 마음을 찾듯 준엄했다. 여인의 몸이 서서히 따뜻해지기 시작했다. 정신을 차린 여인은 요염한 웃음을 지으며 스님 앞에 일어나 앉았다.
스님, 감사합니다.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여인과 자신의 경계를 느낀 스님은 순간 밖으로 뛰쳐나왔다. 폭풍우가 지난 후의 아침에는 더욱 찬란하고 장엄했다. 간밤의 폭우로 물이 많아진 옥류폭포의 물기둥이 폭음을 내며 떨어지고 있었다. 스님은 훨훨 옷을 벗고 옥류천 맑은 물에 몸을 담그었다. 뼛속까지 시원한 물속에서 무한한 희열을 느끼는데 여인이 다가왔다.
스님, 저도 목욕 좀 해야겠어요.
여인은 옷을 벗어 던지고는 물속으로 들어와 스님 곁으로 다가왔다. 아침 햇살을 받은 여인의 몸매는 눈이 부셨다. 스님은 생명체 이상으로 보이는 그 느낌을 자제하고 항거했다. 결국 스님은 눈을 부릅뜨고 외쳤다.
너는 나를 유혹해서 어쩌자는 거냐?
스님, 언제 제가 스님을 유혹하였나요? 혹시 스님이 저를 세간으로 보시는 건 아닌지요?
큰 방망이로 얻어맞은 듯한 순간 스님의 머리는 무한한 혼돈이 일었다. 세간으로 보는 원효의 마음이란. 여인의 목소리가 계속 스님의 귓전을 때렸다. 거센 폭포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계속하여 여인의 음성이 혼돈으로 가득 찬 머릿속을 후비고 들어올 뿐. 세간으로 보는 원효의 마음을 거듭거듭 뇌이면서 원효 스님은 서서히 정신을 차렸다. 폭포 소리가 들렸고 캄캄했던 눈앞의 사물이 제 빛을 찾고 제 모습을 드러냈다. 이렇게 의식되는 눈앞의 경계를 놓치지 않고 원효 스님은 갑자기 눈을 떴다. 원효 스님은 처음으로 빛을 발견한 듯 모든 것을 명료하게 보았다.
옳거니 바로 그거로구나. 모든 것이 그것으로 인하여 생기는 그 마음까지도 버려야 하는 그 도리로구나.
스님은 물을 차고 일어섰다. 그의 발가벗은 몸을 여인 앞에 아랑곳 없이 드러내며 유유히 걸어나왔다. 주변의 산과 물, 여인과 나무 등 일체의 모습이 생동하고 있었다. 여인은 어느새 금빛 찬란한 후광을 띤 보살이 되어 폭포를 거슬러 사라졌다. 원효 스님은 그곳에 암자를 세웠다. 자기의 몸과 마음을 뜻대로 한 곳이라 하여 절 이름을 자재암이라 했다. 지금도 동두천에서 멀지 않은 단풍으로 유명한 소요산 골짜기에는 보살이 목욕했다는 옥류폭포가 있고 그 앞에는 스님들이 자재의 도리를 공부하는 자재암이 있다. 암이 있다.